여러분 혹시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따르릉 해주세요. 안녕하세요, 매력남현호의 현호입니다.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찾아온 Q and A 시간! 네, 오늘 Q and A 질문이 따끈따끈해요. 이 중에서 제가, 어, 제가 딱 말할 수 있는 것만 할게요. 제가 여기서 말 못하는 게 있어가지고. 일단은 처음부터 시작합니다. 네, 시작해볼게요. 나이, 몸무게, 키가 궁금해요. <laughs> 나이는 열한 살이고요. 만으로 열 살이죠. 그리고 몸무게는 삼십사 점 삼 아니면 오일 거예요. 그리고 키는 백사십 정도 됩니다. 대체 어, 어떻게 그리 귀여울 수가 있죠? 아, 정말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거는 Q and A가 아닌데. <laughs> 모델이 되기 위한 첫 여정은 어땠습니까? 아, <laughs> 사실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저도 까먹었어요. <laughs> 당신은 인도네시아에 갈 것입니까? 갈 것입니다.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못 가요. <laughs> 가고 싶어도 못 가요. 현호는 취미가 무엇입니까? 전 달리기입니다. 그리고 스트레스는 게임으로 풀어요. <laughs> 그리고 뭘 하면서 시간을 보내나요? 아, 저는 놀, 놉니다. 레고 갖고 놀아요. 그리고 좋아하는 한국 노래 하나 불러줄래? 갑자기 반말? <laughs> 어? 저보다 나이 많은 사람들이니까? 네. 그럴 수도 있죠. 저요? 좋아하는 한국 노래요? 넌 나의 downtown baby야. 너의 눈은 밤하늘의 별이야. 매일마다 보고 싶은 꿈이야. Baby the you I can do this thirty-one. 되죠? <laughs> 케이팝 그룹을 좋아합니까? 아, 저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. 아, 방탄 있네요. 방탄 좋아합니다. 비티에스. 현우는 악기 배울 생각 있나요? 아니요. 저 지금 원래 피아노 학원 다니거든요. 근데 피아노 학원이 코로나 때문에 안 다닙니다. 원래 학교 어, 가, 가면 바로 배울라 했어요. 학교 가니까 기분이 어떤가요? 어, 저요? 그냥 그랬어요. <laughs> 코로나가 종식되면 가장 하고 싶은 게 무엇입니까? 아, 저는 네, <laughs> 마스크 집어 던지고 딱 애들이랑 놀고 싶습니다. 라이브도 킬 생각 있나요? 저 가끔씩 라이브 켜요. 한 일 년에 두 번. <laughs> 어떻게 항상 그리, 그, 아니, 그렇게 귀여운 모습으로 힐링을 주시나요? 아, 똑같은 질문이네요. 감사합니다. 예. 보통 몇 시에 잠을 자나요? 저 그, 금요일이나 토요일은요, 아, 거의 열, 거의 한 시에 잡니다. 그리고 <laughs> 제가 좋아하는 프로가 있어서. 그리고 평소에는 열한 시 그쯤에 잡니다.
아, 네. 제가 잠시 몇 번까지 했는지 까먹었어요. 학교에서 인기 많나요? 십오 번 질문. 아, 그렇게 많진 않아요. <laughs> 조금 있어요. 애들한테. 남자애들. <laughs> 아주 요만큼. 유튜브 촬영 언제 하나요? 어, 촬영은 일요일, 월요일, 화요일에 촬영을 하고요. 수요일 날 영상이 업로드 돼요. 업로드? 업로드 되니까 많이 많이 시청 바랍니다. 가쁜 홍? 홍보? <laughs> 스페인어를 할 줄 아십니까? 아니요, 몰라요. <laughs> 영어밖에 몰라요. 영어도 사실적으로 그렇게 잘하진 않아요. 세계 어디에서나 여행할 수 있다면 저는 제주도 한 번 더 가고 싶습니다. <laughs> 잠시만, 제주도 대한민국인데? <laughs> 저는 어, 제가 저번에 태국 여행 가서요. 되게 재밌게 놀았어요. 스노클링 했거든요, 친구랑. 그때 되게 재밌었어요. 태국 한 번 더 가고 싶네요. 어, 일본에 오면 어디 가고 싶어요? 저 프라모델 상점이요. 네, 당신은 멕시코를 좋아합니까? 아, 저는 다 좋아해요. 네. 그리고 오! 다음 종이네요. 이 종이 치워버리고요. 음. 보고 싶은 여, 영화나 만화가 있습니까? 저는 여, 그 만화 영화가 두 개입니다. 저 스쿠비두 영화로만 나왔더라고요. 만화, 만화에서. 그리고 트롤 투 아직 안 봤거든요. 그거 두 개 보고 싶습니다. 내 친구가 될 수 있습니까? 아, 언제든 환영입니다. 운동 잘하세요? 저 달리기 잘합니다. 그리고 또 피구랑 농구도 약간 해요. 옛날에 배웠어요. 한 다섯 달 정도? 하, 이거 이십사 번 문제, 이거, 아, 이 문제란다. 이십사 번 질문 되게 많이 드는 질문이에요. 왜 이름이 대체 매력남 현우인가요? 엄마가요, 제 다양한 매력을 보여주고 싶어서 그렇게 했대요. 좋아하는 만화가 있습니까? 저요? 저, 저는 만화, 만화라고 말할, 만화요? 만화는요, 저 신비아파트 좋아합니다. 근데 보면서 눈 가리고 봐요. <laughs> 당신은 마블을 좋아합니까? 아, 굉장히 좋아해요. 굉장히 좋아해요. 그 중에서도 스파이더맨, 이제 소니네. 가장 좋아하는 슈퍼히어로는 뭡니까? 어, 방금 질문이랑 겹치네요. 스파이더맨. 그, 그게 제일 멋있었어요. 아이언맨이 딱 우주 왔을 때 슈트 줄 때. 그게 제일 멋있었어요. 유튜브 하면서 힘든 점은? 없는데요.
좋아하는 음식은? 저요? 저 돼지갈비요. 미래의 케이팝 아이돌이 되고 싶습니까? 아니요, 저는 미래에도 유튜브 하고 싶은데요. <laughs> 전 이미 꿈을 이뤘습니다. 현호가 제일 싫어하는 음식. 아, 이거는 많아요. <laughs> 그, 그, 그거 싫어해요. 그, 그 마늘종인가? 살적으로 먹어보지도 않았어요. 어, 형, 동, 형, 동생, 형, 누나 중 있었으면 하는 형제. 저는 동생이요. 살적으로 형 누나는 이제 못생겨요. 현호가 하는 게임. 저 배, 땡, 그라운드요. 아, 여기 가능하다면 닉네임도라고 적혀져 있는데 이거는 제 개인 정보이기 때문에. 현호가 가장 좋아하는 과목. 이거 애들 다 똑같아요. 체육. 가장 싫어하는 과목 국어요. <laughs> 현호, 너 친구랑 싸운 적 있나요? 있다면 왜? 어, 저 많아요. 어떤 아이가 일 학년 때부터 계속 괴롭혔거든요. 그것 때문에 많이 쌌어요. 오디지 영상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무엇입니까? 저 칼슨이랑 처음 만났을 때. 어? 마지막 질문이네요, 이거 방금. 네, 이제 <laughs> 어? 그렇죠. 오, 역시 뒷면은 없군요. <laughs> 네, 이제 끝났네요. 오, 이거 Q&A 영상 빨리 끝나네. 네, 이렇게 끝났는데요. 제가 뭐, 그 질문 안 하는 거 있으면 안 한다 했잖아요. 다 했어요. 처음부터 끝까지. 네, 이렇게 질문이 되게 많이 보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Q&A 영상 시즌 사로 찾아오겠습니다. 그럼 안녕. See you next time.